찐빵아 어디가? 찐빵아! 사라졌어. 찐빵이 잃어버렸어요. 토르야! 곰토르! 돌아가, 비와. 코스모스. 예쁘고 난리. 어, 마일로 똥 싼다. 찐빵이가 기다리잖아. 빨리 와. 너무 깊은 산이야. 빨리 와. 찐빵아 가자. 어, 형아 아직 안 간대. 네가 와야 간대. 빨리 와. 야! 아, 우리 찐빵이 토르 기다리는 거 봐. 아유, 우리 찐빵이 토르 형하고 같이 갈 거래. 기특해라. 아, 찐빵이가 토르를 엄청 따라가네. 얘들아, 그렇게 빨리 안 가도 돼. 어차피 쟤는 my way야. 토르야, 뭐해? 빨리 와. 진짜. 친구냐? 너네? 찐빵이 닳겠다, 닳겠어, 토르야. 가다가 챙기고.
찐빵빵! 바로바로 오는 거 봐. 엄마 찐빵이 믿어. 부르면 바로바로 와야 돼. 가자. 토르! 웬일? 어이구. 가자. 마일로. 마일로. 마일로는 안 와. 마일로는 안 와요. 토르! 찐빵! 누가 먼저 오나 보자. 토르! 오긴 오네. 오지 그럼. 찐빵이 똥 싸러 간다. 제 겨울. 어, 뭐하냐. 찐빵아, 어디가? 찐빵아! 미쳐, 내가 미쳐 죽어. 아니, 똥을 뭐 이렇게 어려운 데 가서 싸. 찐빵빵! 찐빵빵! 사라졌어. 찐빵이 잃어버렸어요. 찐빵빵! 엄마 기다릴게. 똥 싸고 와. 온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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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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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못 살아, 내가 진짜. <laughs> 똥 싸고 왔어? <laughs> 가자. 괜찮, 괜찮대. 기분 좋대. 거기. 아, 내가 미쳐. 아, 진짜 사랑스럽다, 쟤. 아, 키우고 싶다. 그래, 찐빵이가 시골이 너무 좋은가 봐. 우리 여기서 할까? 찐빵이랑 마일로랑 토르랑 시골집으로 이사 올까? 어때? 꿈 같은 얘기지. 그래서 어떻게 사냐. 집을 새로 지으면 모를까? 못 살지. 남자를 보면은 자꾸 확인을 하네. 찐빵빵! 찐빵!
여기를 싹 밀어가지고. 찐빵이 똥 마려. 착해. <laughs> 찐빵빵. 마일로 이리 와. 들어가자. 가자. 마일로가 들어오나 보자. 옳지.